분초사회를 꼽아주셨습니다. 모두가 분초 단위로 어, 시간을 아끼며 살아가기 때문에 시성비, 즉 시간 대비 성능을 추구한다는 어, 것이었습니다. K-패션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사랑을 받으며 패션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이 여느 때보다 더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시기에 오늘 포럼은 여러분들께서 시성비 있게 어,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도록 주안점을 두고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K-패션
어, 더현대 서울은 최단기간 일조 매출을 했다고 작년에 많은 신문에서 나왔습니다. 어, 그래서 확실히 성공한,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플랫폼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특히 이제 저희가 더 의미를 찾는 것은 저희가 일조를 달성했는데 최단기간으로 했지만 저희는 온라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일반 백화점은 이제 일조를 달성할 때 온라인도 넣고 명품 매출도 넣는데 이거 오픈할 당시에 명품
얘기를 하다 보니 어, 어떠세요? 좋죠? 그랬더니 아니에요. 정말 옷이 너무 안 팔려요. 다들 맛집 가서 돈 쓰나 봐요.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며칠 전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식자재 유통회사 사장님하고 밥을 먹었는데 아, 요새 외식 산업이랑 좋으니까 좋으시죠? 그랬더니 아니에요. 다들 밥을 안 먹어요. 다 옷 사는 데다 돈 쓰나 봐요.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도대체 누가 돈 쓰냐고. 어, 저보고 최근 어때요? 그래서 아, 요새 도서산업이 사양산업입니다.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시면서 사양산업 아닌 게 있나요? 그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.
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그 여기 보시는 그래프는 제가 투자자분들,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를 만나면 소비 전망을 할 때 제일 먼저 설명해 드리는 그래프인데요. 이 그 차트를 보시면 세 개의 선이 같이 움직입니다. 사실 어, 소비를 얘기하는데 왜 수출을 얘기하지? 그리고 왜 글로벌 반도체 출하를 얘기하지? 이제 궁금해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소비는 정확하게 두 개의 선과 같이 움직입니다. 어, 그 우리의 경제 구조가 사실 개방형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거든요. 사실 이제 민간 소비가 그 경제, 그러니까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. 수출을 잘해야지 경제가 성장하는 그런 구조로 형성돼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소비 심리는 어, 실은 이제 수출이 좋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언론에 보도될 때 소비 심리가 개선이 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나라는 이제 수출 중, 수출 증가율하고 소비 심리가 같이 움직이는데요. 그 수출의 메인 품목이 바로